어머니는 한판불을 항상 일찍 켜세요. 엄마, 아직 해도 안 떨어지는데 불 켜놔. 야, 그래도 언제 손님이 올지도 모르는데 미리 켜놔야지.
영원할 줄 알았던 그 간판이 빛을 잃어버린 건 14년 전인 2006년 9월 25일. 낮에는 집안일을 살뜰히 챙기며 아들과 함께 장보기를 유일한 낙으로 생각했다는 어머니.
이쪽이 세탁소였고요. 1층은 지하가 어머니 가게였습니다.
마치 어제 일처럼 선명한 그날의 기억.
어머니 차가 있더라고요. 엄마 빨간 색깔 엑센트. 엄마 있는데 피곤해 자나? 아픈가?
그날따라 하루 종일 연락이 되지 않는 어머니가 걱정돼 가게로 찾아갔던 아들은 불길한 예감을 떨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철문 앞으로 내려가니까 문이 안 열리고 바닥에는 이미 물이 차 있더라고요. 첨벅첨벅하게. 그래서 제가 휴대폰을 얼른 꺼내가지고 엄마한테 전화를 해봤습니다. 전화를 하니까 전화 소리가 안에서 나요. 하, 이거 아마 엄마는 안에 있는데 지금 물이 차 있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기분이.
건물 공동 화장실로 통하던 뒷문으로 겨우 들어간 가게 안은 온통 물바다가 돼 있었다고 합니다.
바닥에 재떨이라든지 뭐 물이 뜰 수 있는 거는 둥둥둥둥 떠가지고 좀 이렇게 좀 커튼을 제껴서 엄마 있는 방으로 가서 이제 확인을 하니 어머니는 누워 계셨고, 뭐 통장이라든지 귀금속 열쇠로 잠궈가지고 어머니가 항상 보관을 하셨는데 그 서랍이 뜯겨져 나와 있고 엄마 누워 있는 게 아주 불편한 자세로 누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사건이구나.
카페 여주인 49살 정모 여인이 숨진 채 발견된 현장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어머니 돌아가신 것 같다고. 뭐 옷도 뭐 해전 있고.
벗겨져 있고.
예.
소방차가 출동해 가게 안의 물을 모두 뽑아낸 뒤에야 드러난 사건 현장.
부검 결과 정 씨가 목이 졸려 숨졌고 머리에서도 상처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옷의 일부가 벗겨진 상태였지만 특별한 외상이나 혈흔이 없었고 서랍장에 보관돼 있던 폐물을 비롯해 지갑과 수표가 사라진 탓에 경찰은 성폭행을 위장한 강도의 범행으로 추정했다고 합니다. 어머니를 살해한 범인이 누구인지 밝히기 위해 부검을 요청하고 그 과정을 직접 참관까지 했다는 아들. 그 과정에서 몹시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집니다.
어머니 음부 쪽에서도 희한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향수병도 안에서 나왔었고,
향수병이 나왔어요?
예. 어머니 방에 있던, 어머니가 사용하시던 향수병으로 그 정신이 보통 일반적이지가 않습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엽기적인 성범죄를 동반한 살인, 대체 누가 무슨 이유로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지른 걸까?
지난달 25일 새벽 발생한 카페 여주인 살인사건의 유력한 용의자가 긴급 체포됐습니다. 제주경찰서는 오늘 오후 제주시 한 모텔에 투숙 중이던 43살 고모 씨를 이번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붙잡아.
사건 발생 보름 만에 검거된 범인은 카페의 마지막 손님으로 왔다는 남자. 그는 이 사건으로 15년형을 선고받고 교도소에 수감됐습니다. 어머니를 엽기적으로 살해하고도 끝내 반성하지 않은 범인이 고작 15년형을 받은 이유가 뭔지 오랫동안 알고 싶었다는 아들.
판결문 같은 거 좀 받아보려고. 예, 어머니가 사망하셨고요. 제가 피해자 아들입니다.
유가족의 자격으로 정보공개 청구를 한 뒤 드디어 판결문과 사건 기록 일부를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절도 전력 6회 포함하여 범죄 전력이 12회 더 있는 자로서 택시 운전기사인 잘못했다.
판결문에 적힌 어머니의 마지막 순간은 그동안 생각했던 것보다 더 고통스러워 보였습니다. 놀라운 건 1심 재판부가 고 씨의 주장을 받아들여 무죄를 선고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항소심에서는 다행히 살인과 절도 혐의를 인정해 15년형이 선고됐지만 어찌된 일인지 강도와 강간죄는 끝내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향수병도 알아서 나왔었고, 근데 거기서 이제 성폭행은 아니다라는, 진짜 저도 이 법이라는 것이 이거밖에 안 되나, 진짜 이거는 잘못돼도 한참 잘못되었습니다.
기록에 남은 사건 현장은 분명 금품 강탈과 엽기적인 성범죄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고 씨는 어떻게 강도와 강간 혐의에서 빠져나간 걸까? 현장 감식을 오래 했던 경찰들 사이에서 카페 살인사건 현장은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강렬한 기억이라고 합니다.
안 그러면 해야 된다, 이거 뭐 감시가 안 되겠다 해가지고 막 그렇게 뭐 덤프되고 막 물이 너무 첨벙첨벙 하니까 기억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소방관들이 물을 모두 퍼낸 뒤 감식반이 현장에 진입했을 때 도주로인 뒷문 바로 앞 룸에는 마지막 손님이 여주인과 술을 마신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양주잔에는 피해자의 지문, 맥주잔에는 불상의 지문 두 점이 남아 있었고 재털이에 남아있는 두 종류의 담배꽁초에서도 각각 피해자의 DNA와 불상의 남자 DNA가 발견됐습니다. 국과수 감정 결과 맥주잔의 지문과 담배꽁초에 묻은 남자의 DNA는 모두 고 씨와 일치했습니다.
더 결정적인 물증도 있었습니다. 피해자의 오른손 손톱에서 고 씨의 유전자가 검출된 겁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
폭행이 이루어지는 순간에 저항을 하는 과정에서 피해 여성이 가해자의 신체 일부를 이렇게 저항을 하는 과정에서 할퀸다든지 그런 과정에서 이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피해자의 오른쪽 손목 아래에서 발견된 체모, 국과수 감정 결과 체모의 유전자 역시 고 씨의 유전자와 일치했습니다. 누전 차단기가 내려지자 펌프 작동이 멈추면서 11cm 높이 물이 차오를 때까지 아무도 알아채지 못했던 범행. 그런데 침수된 물은 피해자의 시신에 있던 내실 높이를 넘지 않아 범인의 흔적을 고스란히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엔 카페의 바닥을 채운 물보다 더 기이한 물의 흔적도 남아 있었습니다. 발견 당시 시신은 흰색 슬립으로 덮여 있었는데 그 슬립을 치우자 속옷만 걸친 피해자의 가슴 옆에 분무기와 물이 담긴 플라스틱 바가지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던 겁니다.
물이 담겨져 있는 어떤 그릇 같은 게 있었고, 거기 물이 어느 정도 이렇게 차 있었고, 그런데 그게 이제 이렇게 엎질러지거나 그러지 않았다.
물바가지 희한하길래 이거 희한하다라고 느꼈었죠, 그때도. 그리고 스프레이도 같이 있었고 이제 음부에 이제 그 용기를 넣어버린 것도 희한하고.
평범한 살인사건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범행 도구들. 하지만 2006년 당시엔 유사강간을 처벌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살인죄로 15년형을 선고받은 고 씨가 엽기적인 증거들에도 불구하고 성폭행 혐의를 비켜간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동혁 씨가 이미 해결된 어머니의 참혹한 살인사건을 이제 와서 다시 소환한 이유는 뭘까?
어머니가 꿈에 계속 나왔어요. 한 며칠 계속 차를 타고 가고 있어서 근데 그 화장터 같은 데 가는 것 같으면서도 엄마랑 저랑 뒷좌석에 앉고.
살아계신 어머니와 함께 화장터로 향하는 묘한 꿈. 그런데 도착해서 트렁크를 열어보니 처음 보는 한 여성의 시신 한 구가 들어있었다는 겁니다. 며칠 동안 계속되는 섬뜩한 꿈 때문에 사건 관련 기사를 검색해본 동혁 씨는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살해되기 22일 전 어머니 가게에서 불과 10여 분 거리에 있는 소주방에서 매우 유사한 살인사건이 벌어졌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됐기 때문입니다.
부검 결과 두 여인은 모두 목이 졸려 숨진 것으로 나타났으며 성폭행을 당한 것으로 위장한 흔적도 남아있다. 두 업소는 사건 직후 모두 문이 안으로 잠겨 있었으며 전원도 차단돼 있었다. 사건 발생 현장에 남겨진 여러 흔적들도 동일범의 소행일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주고 있다.
아, 당시에 모르셨어요?
그 사건 당시에는 몰랐어요.
나도 그때 정신이 없었죠. 넉넉해서 내 부모가 죽고 장례 치르고 뭐 유품 정리하고 정신이 없었는데
비슷한 시기, 가까운 거리, 혼자 가게를 운영하는 여주인이 유사한 방법으로 살해된 사건.
많이 특이해서 보통 보면 불을 지르거나 방화하거나 뭐 어지럽히거나 일부러 닦거나 범행 현장에 수돗물을 틀어놓는다. 보기 드문 어떤 은폐 시도, 연쇄 사건이라고 표현한 거, 기자들 표현한 거 보면 충분히 그 동일범으로 경찰도 그런 식으로 그때 당시 수사한 걸로 알고 있고,
나 기억으로는 상사들은 거의 다 정령으로 봤을 것 같은 그런 생각에만 판단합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소주방 살인사건은 14년이 지난 지금까지 범인이 검거되지 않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물어보니까 뭐 다른 기자도 좀 잘 기억 안 난다고 하고, 저 역시 옛날 옛날 기사에 검색해서야 아 드문드문 나는데 그런 사건이 있었나 해서 잊혀졌더라고요. 그래서
동혁 씨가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한 이유는 여죄가 있을지 모르는 어머니의 살인범이 곧 출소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가 계속 꿈에 나타나고 그 새끼를 다시 또 떠올려보니 이 새끼가 나올 때가 다 된 거예요. 그때 2006년 사건이니까 2021년 한 9월쯤 아니겠습니까? 근데 너무 정황상의 이런 증거들이 많이 일치가 되고 맞아 떨어져 가는데, 그러면 이 재수사가 진짜 좀 펼쳐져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2006년 9월 3일 오후 1시 30분이요. 소주방 내실에 거주하던 여주인이 사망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사건 발생 추정 시각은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주말 영업을 했는데도 가게 안에 현금이 전혀 남아있지 않아 우범자에 의한 강도 살인도 의심이 됐습니다. 가장 큰 기대를 걸었던 것은 마지막 손님과 피해자가 술을 마신 테이블, 맥주병과 소주병, 술잔과 안주 접시 등에 범인의 지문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야, 저건 뭐 그게 뭐 시상 손님이네. 이거 다 갔다 했는데 테이블 통째로 들고 와서 정밀 감식을 했죠. 근데 지문이 하나도 안 났어요. 완전히 제가 우리 뚜껑이 돼버렸죠, 완전히.
수사를 했던 강형사가 소주방 사건을 지금까지 기억하는 건 단지 범인을 잡지 못한 아쉬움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22일 만에 카페에서 여주인 살인 사건이 발생하니까 현장 가보니까 소주방 살인 사건과 비슷한 그런 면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잡으면 잡힐 수 있겠구나.
여주인이 홀로 운영하는 술집의 마지막 손님, 금품을 챙기고 불을 끈 뒤 문을 잠그고 달아나는 수법 등 유사점이 많았던 두 사건. 피해자가 발견된 모습도 비슷했다고 합니다.
하의 벗겨진 걸로 봐가지고는 성폭행 하려고 했는지도 모르지만은 그 천으로 덮어 있었고,
천으로 덮어놔 있었어요.
하의 벗겨진 채.
출입구 왼쪽 주방에서 숨진 채 발견된 피해자. 상의는 그대로 입고 있었지만 속옷까지 벗겨진 하반신에 커다란 비치타올이 반듯하게 덮여있는 모습은 슬립으로 덮여있던 카페 사건의 피해자처럼 성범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라일락 카페 살인사건의 범인 고 씨가 체포되자 경찰은 소주방 사건과의 관련성을 밝히는 데 촉각을 곤두세웠다고 합니다.
그때 아니 동일범인가 혹시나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려고 딱 데려갔지. 그래서 체포해가지고 사무실 들어가는 길에 카페 딱 갔거든. 내려 딱 해서 그 당시에 왜 여기 데려왔냐고 자기 방망이 썼다니까 그때. 방망이 썼어 그때. 근데 그놈이 진짜로 이상했거든. 증거 있어 이렇게 했어. 증거 있나.
현장에서 사라진 열쇠와 흉기, 피해자의 장신구 등을 찾기 위해 고 씨가 숨어있던 모텔과 시내의 사글세방, 어머니 집까지 수색했지만 이렇다 할 성과는 없었다고 합니다. 고 씨는 소주방 사건이 발생했던 시각 휴대전화기를 사용하지 않아 알리바이를 확인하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근데 알리바이가 안 나온 거죠. 현장 부재 증명이.
현장 부재 증명이 안 나왔다는 건 어떤 말인 건가요?
현장에 없었다는 것도 안 나오고 <laughs> 있었다는 것도 안 나오고.
마지막 방법으로 실시한 거짓말 탐지기 조사에서 소주방 여주인을 살해하지 않았다는 고 씨의 대답이 진실 반응으로 나오자 더 이상의 수사를 진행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조사하면서 엄청 싸웠다니까. 막 얘기만 하면 성질내고 막 대들고 막 했다니까. 하나라도 뭐 있어야 그나마 들이댈 거 아니야. 증거라도.
2006년 당시 수사에 참여했던 형사들은 여전히 고 씨가 소주방 사건의 범인이라는 의혹을 떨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라일락 카페 살인사건 현장에 나타난 고 씨의 범행 수법은 소주방 현장과 얼마나 유사할까?
네, 이 현장에서도 body covering의 특성이 발견이 됐는데요. 역시나 그 부분 탈의된 피해자의 몸에 저렇게 그 옷가지로 피해자를 덮어놓는 행동을 보였거든요. 그리고 이 사건에서 가장 특이했던 점은 그 이물질 삽입이라고 하거든요. 직접적인 성행위, 성폭력의 흔적은 나타나지 않았지만 지금 분명한 성적 요소가 이 화장품 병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카페 살인사건에서 벗겨진 피해자의 옷이 사라진 것도 소주방 사건과의 놀라운 공통점이었습니다. 부분 탈의와 바디 커버링, 직접적인 성폭행 흔적을 남기지 않으면서 벗긴 옷은 가지고 가는 성도착증 등 무려 4가지 특징이 22일 간격으로 벌어진 두 사건에서 동시에 나타난 것은 결코 흔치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런 식의 행위들은 대다수의 범인들이 저지르지 않는 굉장히 드문 행동이면서 일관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사실은 두 범행에서의 유사성을 굉장히 강하게 시사하는 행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이 담긴 용기를 시신 옆에 옮겨둔 점 역시 부정하기 힘든 두 사건의 공통점이었습니다.
옷이 덮여져 있고요. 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물은 뭐 전혀 여기와 어울리지 않는 장소이기 때문에 결국은 피해자가 완전히 제압되고 난 이후에 다양한 뭐 증거인멸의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다른 장소에 있는 물을 여기까지 떠서 가져와가지고 증거를 인멸한 노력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성향이 같은 자이거나 동일범일 가능성이 훨씬 높게 보여집니다.
출소를 하면 모친이 계신 곳으로 돌아가 다시 재심 준비에 매진할 예정이라는 고씨. 재수사를 통해 소주방 사건과의 연관성을 밝혀내지 못한다면 내년 10월 10일 그는 완벽한 자유의 몸이 됩니다.
좀 안타까운 건 그때 만약에 살인이 아니라 강간살인으로 인정이 됐으면 내년에 출소하고 나서도 전자발찌를 부착을 하고 보호관찰을 받았을 수 있어요. 보호관찰을 하고 전자발찌를 붙이는 법이 2008년에, 그러니까 이 사건 이후에 들어왔는데 성폭력 사건으로 집행 중에 있는 자에게도 이걸 소급 적용한다고 붙이게 넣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성범죄가 아니기 때문에 소급 적용할 수 없는 게 된 거예요.
라일락 카페 사건처럼 이물질을 이용한 엽기적인 성범죄가 유사 강간 혐의로 겨우 처벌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은 2012년. 성범죄자들이 재판과 출소 과정에서 받는 재범 위험성 평가를 고 씨에게 적용해 봤더니 기준이 되는 13점을 훌쩍 넘어 재범 고위험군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수사당국이 개입할 수 있는 순간은 이자가 다시 범죄를 저질렀을 때, 그때뿐입니다.
그럼 너무 늦잖아요.
네, 불행하게도. 예방적으로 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엄마 내 왔다. 아휴, 잘 있었나 엄마. 엄마! 엄마!
살인범의 형벌은 끝나가지만 가족을 빼앗긴 고통은 아직 아물지 않았습니다.